어, 패치하려면 씨발 세 시간씩이나 걸리네.
떴다 지금. 보인다.
뭐야?
제목 왜 그러냐? 윤종아,
응?
제목 너무 선정적인 거 아니야?
왜? 뭘 한다고는 안 했잖아.
그래서 선정적. 뭐 패치, 패치 내역 별거 없어. 이, 이모티콘 추가? 그거? 게임 다 땄다. 병수가 하고 있는 게임도 재밌어.
뭐? 몰라. 뭐? 어떤 거?
그 스, 슬레이 더 스파이어.
아, 그거? 근데 그거 머리 잘 써야겠더라. 운도 있는데 덱을 잘 짜야 돼. 생각하면서 짜야 돼. 그게 너무 어려워. 잘하는 애들은 존나 잘하던데.
파, 파크라이 파이브인가? 그거 기대 중이야. 삼월 말에 나오던.
한글화 바로 된대.
그걸 안 해주겠지 아마.
그러니까.
왜 한국, 우리나라는 왜 게임 같은 거 잘 안 내냐?
돈이 안 되니까.
그런 기술이 왜 안 되지?
<laughs>
왜, 씨발. 이래서 후진국인가? <laughs> 맨날 영어, 씨발. 어, 나오면은. 쓰리디 게임 하나 만들어 볼까? 야, 근데 쓰리디 게임 만드는 애들 있잖아. 컴퓨터 좋아야겠지, 걔네들은. 존나 좋겠지.
당연하지. 걔는 아예 서버 컴퓨터 돌릴걸.
코딩 짜는 거 지옥이야, 지옥. 코딩 짜는 거 지옥이야, 진짜. 버그 하나 발견되면은 코딩 한 열 시간씩 해야 돼. 죽어났네.
와, 진짜 게임 하나 어떻게 만드나 싶 서든 같은 거 하나 만드는 것도 힘들겠지.
비추천, 뭐, 비추천. 은정아, 파크라이 파이브 봐봐. 트레일러.
Folks, it's a beautiful sunny weekend in Hope County. How will you be spending your time outdoors? But Eden's Gate is still causing trouble.
Imagine me and you, and you and me. No matter how they toss the dice, it has to be. The only one for me is you, and you for me. So happy together. I can't see me loving nobody but you for all my life. When you're with me, baby, the skies will be blue for all my life. So happy together. How is the weather? So happy together.
사양 높아 보이네.
음.
음, 아이세븐 구백칠십.
난, 아, 한국어 지원해주네?
음.
Folks, it's a beautiful sunny week.
정발이구나.
아예 그냥 유비 유황숙 게임이잖아.
아, 이거 유비 거냐?
음.
안 사.
유황숙 게임인데 왜?
왜 이렇게 다 몸이 안 좋냐, 너. 진성이는 다리가 엄청 아파서 주사만 한 여섯 발 맞아. 너는 손 다쳐. 병수는 허리, 허리 아프고.
Hi Ghosts. I'm Seb, the Associate Development Test Lead on Ghost Recon Wildlands.
이거 다시 해볼까? 기아가
뭐?
안 보이냐? 아직?
스커드? 내가 사줬는데 너 안 했잖아.
응? 아이, 그때는 내가 오버워치 뽕을 좀 맞아가지고 다대 다를 싫어했지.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지.
야, 어려워. 아, 아, 사준 게 아니고 우리 집에서 잠깐 해본 건가 봐.
음. 지금 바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 게임은 그냥 거르는 게 답이야.
아씨, 인서전시나 다시 해볼까 그럼?
지금 하는 거 해, 배그. 발을 넓혀.
패치는 다 된겨, 지금?
어? 패치 중이야 지금. 세 시간, 네 시간 남았어.
실화냐?
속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기가밖에 안 되지 않아?
응?
아, 한 사십 분 안에 돼.
일 점 칠 메가야. 속도가. 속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잠깐 일시정지했다가 해봐. 토렌트가 빨아먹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본데? 그럼 트론트를 꺼봐야겠다. 음.
속도가 킬로바이트가 나오네.
Yeah. Oh. Yeah.
아씨, 왜 메가로 나오지, 속도가?
Yeah. Oh. Yeah.
나중에 컴도 이제
그때 참 좋았는데 말야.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말야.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Sing it 나나나 노래해 나나나 우리 이게 마지막이겠냐. 부디 또 만나고 싶으면
때론 꽤 별난 일이 많아. 넌 나같이 못난 놈을 만나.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너 아니라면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 나 의식 없이 발길 흐름대로 가던 길, 날 화려히 비춰주던 네 빛 한 줄기, 그 전율이 느껴지는 예쁜 꽃길, 그곳에 너로 인해 설 수 있던 roly-poly toy.
떠나려거든 보내드리어리다. 이미 가시는 길에 꽃을 뿌리오리다. 아, 아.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그때 또 다시 날 사랑해줘요. 이 꽃길 따라 잠시 쉬어가다가 yeah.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그때 참 좋았는데 말야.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형수야,
응,
말야. 너와 같이.
솔직히 아까 게임할 때,
어, 어,
어?
어.
너무 시끄럽지 않냐, 이제. 너무 떠들어.
그니까.
아니, 주석이 너무 많이 들, 달려, 주석이.
특히 그 누구지? 그, 어, 맞아, 맞아.
진용이 좀 모든 게 신기한가 봐.
준용이가 쩌는 것 같아.
못하다라서.
진짜 입에 못 하단 줄 알았다. 갑 오브 갑이다. 루터 발전기 단 거 아니냐? 입에?
And then I tell her to look into my eyes and never let it go.
지루, 어, 지루하진 않은데 <laughs> 못 듣겠어.
사운드를 들을 때는 좀 들어야 되는데 좀 조용히 할 때는 조용히 해야 되는데.
둘이 만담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딱, 딱 은종이 정도가 적당하지. 만담.
다 자는 건가? 그럼 다른 애들은?
그럴걸?
영재는 공부하느라 바쁘고.
어, 이렇게 주말에만 할 수 있대. 시험이 코앞이라. 한 달도 안 남았어.
그러니까 사월달이랬나?
어, 사월 말? 영재 이번에도 떨어지면 어떡하냐.
우리랑 같이 뭐 있어야지 뭐 어떡해.
누가 한 명 총대 매라.
내가 내가 끌고 갈게. 씨발 뭐
뭔 놈의 네 명이서 다닥다닥 살까? <laughs> 바퀴벌레만.
뭐 공사 있을 때마다 불러야지 뭐 어떡해 발전소.
집에 있을 시간이 없겠네. 다 알바하고 막. 로또나 긁어야겠다, 네 명이서. <laughs>
아 이번에 기어즈 오브 워 풀렸거든? 용량이 몇 기가인 줄 아냐?
테라?
백 기가야.
개쩌네, 백기.
아니 왜 일 점 칠밖에 안 나오지 속도가?
뭐 다운받고 있어, 딴 거?
아니 다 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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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수 뭐하냐 지금? 여보세요?
음,
어, 잠깐, 나 통, 통화하고 있어.
왜?
난, 난. 은주아 진짜 해볼래? 너?
뭐?
트위치 스트리머 해볼래? 캠까지 다 사고 <laughs> 씨, 부스 하나 설치하고 방음 부스. 내가 옆에서 얼굴은 안 나오지만 옆에서 매니저 할게.
뭐라고? 누가 바람 불어가지고 소리가 안 들렸어.
실제 바람이야.
네가 돈에 만들어줘 그럼.
그치. 오 대 오로 할까?
돈을 뭘로 해야 되냐, 은종이?
응? 그럼 닉네임부터 잘 정해야 될 거 아니야.
병수가 약간 바람, 바람잡이하고 홍보하고 다니고. 일단 모든 비용은 도내에서 나오니까 우리 수익은 몇 대 몇 대 몇으로 하자.
이제 소리 왜 안 나오지? 왜 재생이 안 돼?
뭔 소리?
노래, 노래 틀었거든?
응.
왜 소리가 안 나오지?
아, 이거 껐다 켜봐야 되나?
너무 안 나온다.
그니까.
그 정도면 심각한데.
야, 기어가 있고 왜 그 음악보다 안 되냐?
예?
어.
잠깐만. 다시, 다시 해봐. 되는 건가?
어, 들려라.
되긴 되는데,
이게 전에 신청했던 곡이 약간 버그 먹었나 봐. 지금 이게 나오는 게 젠가 아니야?
어, 맞아. 근데 네가 친 거는 그거. 바람 앨범 전곡 들었어.
어, 저게 오류 먹었나 봐. 젠가 그거 아니야, 그거? 게임 아닌가, 게임?
제, 어, 그 블럭 빼는 게임.
참 단순하면서 군대 있을 때 누구지? 상사랑 같이 했었는데, 근무 들어. 심심할 때만 젠가 했.
탑이 무너지고 나면 폐허가 돼버릴까봐 펜스를 두르고 유적지로 두면 어떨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상상하며 이음새를 붙들고 있는 나를 너는 전처럼 바라보지 않아. 우리 사랑을 피사의 사탑이라 생각지 않잖아. 이 게임의 끝을 준비하게 해줘. 쓰러질 땐 아무도 없게 구경거리 되지 않게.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갈 때면 이 나도 버틸 수 있는 이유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
아, 아.
음.
아, 요즘 왜 이렇게 고등학교 때 꿈을 많이 꿔? 존나 많이 꿔. 눈 뜨면 니, 니 앞, 니 앞에 있다니까? 쉬는 시간에.
아, 속도 진짜 심각하다. 게임 오늘 못하겠다. 나 제접해볼게.
어?
제접해볼게.
어.
어.
이건 너무 심각해.